안녕하세요, 주팀장입니다. 오늘 제가 소개해드릴 중고차 삼성의 sm6 2.0 LPE RE 모델입니다. 2016년 5월 등록했고요. 보조석 휀다, 라디에이터 서포트 단순 교환 무사고 차량입니다. 누유도 전혀 없고요. 이 차량의 추가 옵션은 S링크, 프리미엄 시트 패키지 2, driving assist 패키지 3, 안마 시트까지 장착이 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이 차량을 1260만원에 판매하고 있습니다. 자, sm6 옵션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전동 접이식 사이드미러, 사이드미러 조절기, 윈도우 버튼 장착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도어 트림 쪽으로 보시면 이렇게 가죽도 질감이 엄청 좋고요. 우드도 아주 고급스럽게 잘 들어갔습니다. 핸들 왼쪽으로 보시면 핸들 열선 장착되어 있고요. 자, 이 차량의 실주행거리는 15만 1438km. 자, 실주행거리는 당연히 보증이 가능합니다. 자, 핸들 쪽으로 와보겠습니다. 15만 킬로를 탔지만 핸들 상태 보시는 바와 같이 아주 좋습니다. 그리고 핸들 왼쪽 리모컨 있고요. 핸들 오른쪽에도 핸들 리모컨 이렇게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자, 2채널 블랙박스 당연히 들어가 있고요. ECM 룸미러까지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자, S링크가 들어갔기 때문에 이렇게 내비게이션, 핸즈프리, 차량 시스템, 멀티미디어 이런 식으로 볼 수 있는 LCD. 자, 후방 카메라 화질도 보시는 바와 같이 아주 깔끔하게 잘 나오고 있고요. 그리고 센서 작동도 잘 되고 있습니다. 한 칸 더 밑으로 보시면 에어컨 컨트롤러와 운전석, 보조석, 통풍 시트, 열선 시트, ECO 버튼 이렇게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중간 부분에 도어 열림 닫힘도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당연히 스마트 키 들어가 있는 모델이고요. 제일 하단부는 그냥 이렇게 수납용으로 쓰실 수 있는 용도의 차량입니다. 기어봉 밑으로 보시면 이렇게 조그 다이얼 장착이 되어 있고요. 그 밑으로는 크루즈 컨트롤과 전자 파킹 브레이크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자, 이 차량은 풀옵션이기 때문에 이렇게 썬루프도 아주 매끈하게 작동이 잘 되고 있습니다. 자, 앞열 시트 상태 한번 보겠습니다. 전동 시트 당연히 들어가 있고요. 약간의 시트 생활감은 있지만 그래도 시트 상태 아주 좋습니다. 보조석 시트도 어디 해지거나 찢어진 데 없이 시트 상태 아주 좋습니다. 자, 뒤쪽 시트도 한번 보겠습니다. 뒤쪽 시트 상태는 앞쪽보다 더 깨끗한데요. 보시는 바와 같이 어디 해지거나 까진 거 없이 뒤쪽도 다 깨끗한 시트 상태 그대로 이어지고 있고요. 그리고 뒤쪽에도 이렇게 컵홀더와 그 뒷좌석 열선 시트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트렁크 한번 보겠습니다. 트렁크도 엄청 넓습니다. 트렁크 일단 엄청 넓고요. 보시는 바와 같이 트렁크를 너무 깨끗하게 사용하셨습니다. 엔진룸 한번 보겠습니다. 엔진룸 보시는 바와 같이 클리닝 완벽하게 되어 있고요. 엔진 소음이나 떨림 들으시는 바와 같이 아주 좋습니다.
뭐 사이사이로 보이는 미세누유, 뭐 누유 같은 거 전혀 보이지 않는 그런 차량입니다. 자, 뒤쪽 휠 타이어 한번 보겠습니다. 뒤쪽 휠 상태 보시는 바와 같이 거슬리는 거 크게 없이 아주 깨끗하고요. 타이어 트레드 80% 이상 남아 있습니다. 자, 앞쪽 휠 타이어도 한번 보겠습니다. 앞쪽 휠 상태도 뒤쪽과 마찬가지로 깨끗하지만 약간의 이런 스크래치 약간 있고요. 그리고 타이어 트레드는 70% 정도 남아 있습니다. 그리고 이 차량은 보조석 휀다 교환이 제가 있다고 말씀드렸는데 전체적으로 보셔도 휀다 교환이 아주 잘 되었다는 거 확인하실 수 있으실 것 같습니다. 앞쪽에도 측면 센서가 장착이 되어 있으니까요. 운전 잘 못하시는 초보분들도 조금 더 편리하게 차량을 이용하실 수 있을 것 같으시고요. 자, 보조석 헤드램프 상태 보시는 바와 같이 아주 좋습니다. 운전석 헤드램프도 백화 없이 아주 깨끗하게 관리를 잘 하셨습니다. 자, 운전석 후면부 테일램프 보시는 바와 같이 아주 깨끗하고요. 보조석 후면부 테일램프도 상태 아주 좋습니다. 하단에 후방 센서와 후측면 센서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오늘은 삼성의 sm6 2.0 LP RE 모델 소개시켜 드렸고요. 이 차량 이외에도 전 차종 보유하고 있습니다. 구매 대행이나 비대면 탁송 문의도 주시면 친절하게 답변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